자, 온라인 수업 진행하도록 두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재해 위기 탈출 프로젝트, 그죠? 요거 두 번째 시간, 산업안전을 위한 안전수칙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뭘 얘기했었냐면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산업재해 유형은 어떤 게 있는지, 그 다음에 산업재해는 인명피해하고 경제적인 손실을 많이 준다. 그런 주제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은 산업안전을 위한 안전수칙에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분들 생각할 때 뭐 안전이 뭐가 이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회사가 망하거나 이런 것들이 제품이 생산을 못해서 많이 하는 것도 있지만 안전을 많이 안 지켜서 생기는 일이 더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조그마한 중소기업체들은 사람이 죽거나 이렇게 되면 뭐 이렇게 회사가 망하는 이런 사례도 연결되는 부분도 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로 안전이라는 거는 우리가 간과하지 않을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 사람이 만약에 사람이 죽게 되면 그 사람이 죽은 거에 대한 피해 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크다고 그래요. 그걸 아마 감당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이라는 게 아무리 강조해도 중요하도 우리가 소홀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죠? 우리가 참 또 우리가 삶을 위해서 만드는 모든 물건들은 다 안전을 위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필요해서 만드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사람이 다쳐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이건 안전은 우리가 강조를 해도 우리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산업안전에 대한 것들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안전수칙에 대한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업안전이라는 건 어떤 거냐 하면은 어떤 위험이나 사고와 염려가 없는 상태, 그죠? 이런 사고를 예방하고 근로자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모든 활동들, 그걸 우리가 산업안전이라고 합니다. 재해라는 부분은 뭐냐면 산업활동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 이게 경제적인 손실이나 인명피해라든지 이런 부분이 산업재해라고 한다면, 안전은 뭐냐면 그런 예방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지키는 우리가 활동들을 우리가 그를 우리가 산업안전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산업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기업은 이런 산업안전 설비를 많이 확충을 해야 됩니다. 요즘에는 많은 것들이 다 각종 센서들을 많이 만들고 있죠. 그 다음에 안전관리 조직을 구성을 해서 그거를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주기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하게 되어 있고요. 우리 학교에서도 뭐냐면 우리가 뭐 재난 대응에서 우리 대피훈련도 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로 안전에 대한 우리가 조금은 경각심을 갖기 위해서는 활동이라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수업 중에도 아니면 뭐 과학 시간이라든지 이런 실험 실습 시간에도 꼭 안전에 대한 부분을 먼저 얘기를 하고 진행을 하는 것도 이 우리 학교 안전에 대한 부분 아니겠냐, 우리가 곁들여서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중요한 거는 근로자는 사람이죠. 다치는 거는 주로 우리가 다치는 원인 중에 두 가지가 있었죠. 불안전한 행동과 불안전한 상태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 불안전한 행동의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근로자도 특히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우리 활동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우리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산업안전수칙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정해진 작업복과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야 된다. 보호장구 모자 착용하지 않았죠? 또 어떤 중가 안전복을 착용하지 않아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런 끼임 현상이 발생되고 있죠. 이런 것들을 착용해야 된다는 거고요. 작업장 주변에는 이런 안전한 상태, 불안전한 상태가 되지 않도록 이런 것들을 정리정돈을 잘 해놔야 된다 하는 것이 두 번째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보면 뭐가 냐면 기계의 청소, 점검, 수리, 보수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해놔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필요에 따라서는 어떤 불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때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멈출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보호장치도 우리가 필요하지 않겠냐는 걸 생각할 수가 있고요. 기계에 부착된 보호장치. 자, 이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뭔가를 갈고 있는데 막 튕겨나가고 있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튕겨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보호장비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또 이 사람은 지금 모자도 안 썼네요. 그죠? 그걸 해놔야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지게차 등은 이런 것들은 탑승을 하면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그렇죠? 떨어지면 크게 다칠 수가 있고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지게차는 탑승을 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 작업장 주변에 위험 요소를 확인하고 또 작업 중에 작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딴짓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이거 이 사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이거 지나가려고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다치는 일이 생기는 거야. 떨어지면 낙하해서 부딪힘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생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또 어떤 것이 산업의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냐면요. 사다리를 이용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합니까? 미끄러짐이 생길 수 있으니까 2인 1조로 한 사람은 잡아주고 올라간다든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또 마지막 여덟 번째는 작업 절차라든지 안전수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숙지를 하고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기기가 어떻게 작동되는지도 모르고 가서 아무거나 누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당연히 그렇게 이 기계의 작동법이라든지 이거에 대한 안전거를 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하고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고가 발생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냐? 그러면 그 사고가 발생됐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그 상황에 맞춰서 침착하게 우리가 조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을 하기 위해서 미리 뭐냐면 여러분들도 거기에 대한 교육을 받고 훈련 활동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침착하게 행동을 하니까 뒷짐지고 이렇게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 있겠지 하면서 자기가 경험했던 것들을 종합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가능하면 다른 사람에게 신속하게 알려가지고 이것들이 정확하게 사고 상황이 전달돼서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또 부상이 생겼을 때는 이것들을 숨기지 말고 빨리 얘기를 해야 됩니다. 부상이라는 거는 그때 당시에는 사람이 어리둥절해서 사람들이 신속하게 대처를 못하고 또 경황이 없어서 잘 모르게 자기가 다쳤는지도 모릅니다. 조그마한 뭐 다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이 뭐 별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병원에 갔더니 그걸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해서 큰 사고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사고가 났을 때는 각각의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는 부분을 한번 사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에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난 자동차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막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되겠죠. 왜? 자동차는 불이 났을 경우에 자동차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또 다른 폭발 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차량이 불이 났을 때는 2차 폭발이 될 우리가 우려가 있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고요. 이것들이 차량 사고가 났을 때는 119로 신고를 해가지고 전문가에 의해서 조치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는 자, 이렇게 전기에 감전된 사람들이 있는데 옆에서 내가 도와줄게 하고 달려가서 이렇게 또 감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게요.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가 발생되고 얼른 가서 도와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감전된 사람은 전기가 흐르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연 장갑을 착용을 하거나 다른 절연 물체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밀어내거나 도움을 줘야 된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그림은 뭐냐면 배관 중에 동료를 구하려다가 같이 중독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야, 내가 도와줄게 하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유독가스로 해서 호흡이 곤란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도 문제가 될 수 있고 도와주는 사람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마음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뭐냐면 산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도와주고 필요에 따라서는 이 도움받는 사람도 산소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네 번째는 눈을 다쳤는데 내버려두어서 실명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답니다. 그죠? 아, 눈, 병원 안 가도 괜찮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눈이 아팠을 때는, 눈 다쳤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눈이 다쳤을 때는 이걸 비비거나 이러지 말고 어떻게 됩니까? 안과 치료 전문의에서 전문의를 통해서 우리가 전문가를 통해서 치료를 받아야 우리가 안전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많은 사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사례를 좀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 현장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공사장 난간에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그죠? 능청능청하니 왠지 불안해 보이죠? 그렇죠? 자, 작업자가 어떻게 안전대를 제대로 착용하지도 않고 있고 또 작업 환경이 굉장히 부실합니다. 안전보호대도 설치되어 있지 않고 안전고리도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고가 날 확률이 많이 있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공사하는 난간에 우리가 난간을 설치됩니까? 이거 떨어진 안전망을 설치한다든가 또 안전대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해서 하고 안전고리를 연결해서 이 사람의 작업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해야 되지 않겠냐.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포크레인에 작업하는 기계 옆에 부딪혀 갖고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작동하는 큰 기계와 너무 밀착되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업기계 옆에는 우리가 좀 조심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또 사용기계에 정지해서 안전수칙을 작업을 할 때는 이 기계를 정지하고 사용하는 이런 안전수칙을 우리가 준수해야 이 문제를 우리가 원활하게 해결받지 않겠냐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형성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험이나 사고가 발생될 염려가 있는 상태 또는 위험이나 사고와 예방하고 근로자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모든 활동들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그런 활동들을 사고 예방활동. 그렇죠. 산업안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이 난 자동차로 달려가는데 자동차가 폭발했습니다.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그렇죠. 불이 난 자동차에는 접근하지 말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죠? 먼저 떨어져야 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119로 우리가 연락을 해서 전문가를 통해서 우리가 이 불이 난 자동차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도록 조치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렇게 우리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단원 2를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단원 3에 대한 거, 미래 직업에 대한 부분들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